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개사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스타벅스 건물 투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전문 중개사면서 스타벅스 건물 중개를 제가 몇 개 해봤는데요. 그 과정에서 얻었던 직간접적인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실사례를 통해서 투자 포인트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같이 스타벅스로 들어가 보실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 오늘 영상 주제가 스타벅스 건물이다 보니까 제가 또 커피를 잘 안 먹지만 이렇게 COFFEE 한잔 하면서 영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잔 해볼게요. 아유, 좋다. 예, 그러면 일단 스타벅스 건물 자체가 수익성이 어떻게 되고 투자를 하셨을 때 돈이 남는지 안 남는지 이런 부분 한번 속 시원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스타벅스 건물에 관심을 가지나요?
제 생각에는 일단 스타벅스가 들어오면 임대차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최초 임대차는 약 한 10년 전후 계약을 하고요. 재계약 시에는 5년 전후, 그 다음에 뭐 특수한 경우는 5년 밑으로도 되기는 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차가 굉장히 장기간 되다 보니까 공실 리스크가 굉장히 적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임대사업을 영위하시는 데 있어 공실 리스크 굉장히 적다고 생각되고, 그 다음에 스타벅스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파워, 이 부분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이유, 유명인들의 스타벅스 건물 투자로 인해서 막 큰 매각 차익을 얻었다는 내용, 뉴스나 인터넷 기사로 많이 보셨죠. 이런 부분들이 제 생각에 여러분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스타벅스 건물 투자에 대해서 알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은 소장님이 생각하는 스타벅스 건물의 대표적인 장점은 뭔가요?
제가 생각한 대표적인 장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가 편리합니다. 계약 기간이 길다 보니까 중간에 임차 빠지거나 뭐 기타 뭐 임차인 변경, 그 다음에 뭐 속 썩이는 일 잘 없고요. 그 다음에 대기업이다 보니까 월세 밀릴 일이 없습니다. 건물 사두시면 그냥 계속 월세 편하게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죠. 매각 차익이 굉장히 좀 큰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스타벅스 건물이 가지는 투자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소장님이 말씀하신 장점들이 정리를 해보자면은 장기 임대로 인해서 공실 리스크가 없다는 점, 그리고 관리가 편하다는 점, 그리고 시세 차이까지 두둑히 챙길 수 있다는 점, 그런 점들을 장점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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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점은 없나요?
물론 뭐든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단점도 있는데, 일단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서 스타벅스 자체도 매출이 상승 곡선에서 멈추고 조금 하향 곡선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스타벅스뿐만 아니고 일반 요식업이나 기타 다른 나라 사항들도 뭐 동일한 내용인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공통적인 내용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스타벅스가 최근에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은 어찌 보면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어찌 보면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요 기존은 홀에서 매출이 보통 10% 초중반 정도 매출의 수수료로 나옵니다. 근데 배달은 4%입니다. 요 4% 부분이 조금 낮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스타벅스 건물에 그런 단점들도 있네요.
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 그 우리나라 스타벅스 매장 수가 미국, 중국에 이어서 3위를 차지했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네. 네네.
뭐 그런 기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네. 저도 며칠 전에 그 기사를 봤는데, 제가 그 기사 보고 생각든 게, 앞서 말씀드린 단점들이 있지만 소비자들은 여전히 스타벅스를 사랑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스타벅스 매장 자체가 고정 월세도 있지만 매출 대비 수수료율로 월세를 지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문객들이 많을수록 내가 얻는 월세 수익이 높아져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직도 스타벅스가 매력적인 투자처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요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좋은 스타벅스 건물 사는데 얼마 필요한가요?
스타벅스 건물 사는데 일단은 제가 주로 활동하는 게 부산 경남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10억대는 없습니다. 10억대는 없고요. 20억대부터 보셔야 되는데 보통 20억대는 분양상가에 들어있는 매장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부산에 20억 초반으로 통건물, 땅을 깔고 있는 통건물 스타벅스 건물 매매 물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요즘 좀 많이 생기는 추세인 드라이브 스루 DT점이 있죠. 이런 부분들은 일단 대지 면적이 넓기 때문에 기본 50억 이상 보셔야 됩니다. 근데 부산 시내에 있는 거는 땅값 이슈 때문에 보통 제가 매물들을 봤을 때 70억, 80억 이 정도 선은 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장점 많은 스타벅스 건물 매물이 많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나요?
네, 사실 스타벅스 건물이 지나다니다가 보면 많아 보실 수도 있지만 스타벅스가 입점되어 있는 건물 자체가 1급지에만 들어갑니다. 그 중에서도 매각하는 건물이 또 빠질 거고요. 또 매각하는 건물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컨디션의 건물들이 또 추려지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 매입 선상에서 놓고 볼 수 있는 리스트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누굽니까? 요 스타벅스 건물 많이 중개도 했고요. 요 상업용 부동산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중개사다 보니까 부산 경남 내에서 나와 있는 스타벅스 건물들 웬만하게 제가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시나요?
스타벅스는 일단 아까 장점으로 말씀드렸죠. 관리가 일단 굉장히 편합니다. 한번 들어오면 장기간 임차돼 있고 월세 밀리지 않고 건물에 뭐 방문할 일도 잘 없기 때문에 이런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이제 젊어서 파이팅 있게 추천하시는 분도 좋지만 이제 어느 정도 투자도 많이 하셨고 연세도 있으셔서 이제 그냥 좀 편하게 이렇게 투자하시고 돈 묻어두시고 이렇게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실사례 있으면 하나 얘기해 주세요.
네, 기억에 남는 실사례. 요게 매물이 나왔을 당시 전국적으로 되게 핫했던 경북권에 있는 스타벅스 건물이었습니다. 건물 계속 알아보셨던 분들이면 요 매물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일단 매수하셨던 분은 부산 소재에 계신 의사분이셨고요. 요분이 건물 보시자마자 거의 바로 매입을 하셨어요. 그때 당시 매매 금액이 30억 초반이었고요. 제 기억으로 대출을 한 20억 중후반 정도 내셔서 실투자 금액이 10억대 미만으로 들어가셨던 것 같습니다. 여분도 건물 관리 차원에서 건물 매입하시고 거의 한 번도 안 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굉장히 관리가 편리한 부분, 이런 부분이 스타벅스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제가 기억에 남는 매각 사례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제가 뭐 중개하면서 얻었던 정보들이나 제가 일하면서 얻었던 뭐 이런 종합적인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한번 전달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하시고 생생하게 살아있는 부동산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